김주영 작가와 함께하는 오늘의 인문학 낭송. 아티스트 김재환님의 겨울동화 노래와 함께 듣습니다. 카카오뷰 큐레이션 마음과 생각이 자라는 인문학 산책 글입니다. 글쓰기는 마음쓰기다. 글쓰기는 마음쓰기라는 말이 항상 기억에 남습니다. 인간은 쓸 수 있는 단어를 모으고 찾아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는 글이라는 것을 남길 수 있게 되죠. 살면서 기쁨과 슬픔, 분노와 원망의 순간들을 기록하며 불편한 시간을 스치고 보내며 치유할 수 있고 또 다른 내일을 기약하는 새로운 기대와 좋은 마음을 나에게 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매일 나의 기록이 되는 하루 한 줄 인문학 다이어리를 만나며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곱하기 삼, 즉 삼 년 천구십오 번의 날을 잘 보내는 것에서부터 다른 질문을 생각하는 시간을 나와 함께 만들어가고 싶을 때 추천하고 싶은 책이 바로 김종원 작가님의 하루 한 줄 인문학 큐 앤 에이 다이어리입니다. 일상의 기적을 부르는 법, 오늘의 질문을 찾는 의미 있는 순간이 쌓여 나에게 선물하는 특별한 시간을 부를 수 있을 테니까요. 네이버 블로그 김종원 작가님과의 대화. 아이유, 슈가, 김재환 아티스트. 아이유와 슈가, 김재환님을 사랑하는 팬들의 마음이 참 아름답다. 진심을 담아 그들을 응원하는 모습에 마음까지 따뜻해진다. 풍경화처럼 근사한 모습이다. 내가 참 좋아하는 아티스트 아이유, 슈가, 김재환님. 이공삼공 세대들에게 인문학을 전하고 싶은 제 마음에 공감한다면 함께해요. 명성을 가장 아름답게 활용해 주시길 소망합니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아이유, 방탄소년단, 비티에스, 김종원 작가, 슈가, 슈가, 워너원 김재환, 인문학, 이공삼공, 공저, 진행하게 되면 인세는 전액 이공삼공 세대들을 위해 기부합니다. 사명감으로 하는 일. 트윗기사 소식입니다.
카카오 채널 김종원 작가님의 생각공부. 나는 나를 가장 예쁘게 지킬 것이다. 누가 보거나 시키지 않아도 식당에서 식사를 마치고 일어설 때 늘 자리와 의자를 처음으로 정돈한다. 집에 있을 때는 시간이 날 때마다 신발장 앞에 어지럽게 놓인 신발을 가지런히 모은다. 살면서 정말 밉고 싫은 사람이 생겼을 때는 그렇게 자리와 의자를 정돈하듯 내 마음 한편에 놓고 신발을 가지런히 모으듯 예쁘게 바라보려고 애를 쓴다. 물론 마음처럼 잘 되진 않는다. 미운 사람을 예쁘게 본다고 갑자기 예뻐지는 것은 아니니까. 그러나 최소한 내 마음만은 예쁜 상태로 유지할 수 있다. 그를 예쁘게 보려는 내 마음만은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나만의 것이니까. 우리 힘든 감정이 생기고 미운 사람이 생길수록 더 예쁜 눈으로 바라보며 살아가자. 다른 모든 것은 다 잃는다고 해도 적어도 내 마음만은 지켜야 하니까. 나는 나를 예쁘게 지켜야 하니까. 이천이십이 년 일월 김종원 작가. 내 마음과 같은 사람만 남기자. 안타까운 마음에 흐르는 물을 억지로 막으면 순간적으로 시선 안에 가둘 수는 있다. 하지만 이내 마실 수 없게 썩을 것이다. 자연의 법칙 안에 인간의 법칙도 있다. 사람과의 인연도 물과 같아서 떠나려는 사람을 보내기 싫은 마음에 억지로 가두고 벗어나지 못하게 한다면 그 사람 역시 곧 마음이 변해 더는 좋은 마음을 나눌 수 없게 될 것이다. 그가 당신에게 좋은 마음을 가졌든 혹은 나쁜 마음으로 가지고 있든 모두 다 마음에 담을 수는 없다. 세상에 그런 거대한 마음통을 가진 사람은 없다. 떠나서 그에게 맞는 사람을 만나게 보내주자. 떠나려는 사람이 떠나지 못하면 썩는다. 그에게도 당신에게도 모두 불행한 일이니 함께 있었던 순간의 좋은 기억만 남기고 그도 자신의 삶을 찾도록 보내주는 게 좋다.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천명이면 나를 싫어하는 사람도 천명인 것이 곧 진리이며 물이 알려주는 자연의 법칙이다. 갈 사람은 풀어줘야 내가 자유롭다.
하루 한 장 삼육오 인문학 달력, 아이들의 낭송이 이어집니다.
인문학 달력 일월 육일. 힘들지만 부모가 자기 삶의 중심을 잡으면 아이는 그걸 보며 흔들리지 않는 법을 배운다. 그리고 어느 날 당신의 아이는.
빛나는 눈으로 당신의 삶을 존경한다고 말할 것이다. 당신의 자식이어서 행복했다고 고백할 것이다.